바람 시원하다. 우리나라 어려움이 많이 있다. 오늘 등산하는 거는. 이래가지고 갈 수 있으려나? 이제 아이젠 오래간만에 쳐보니까 잘 모르겠네.
완전히 여기다 많이 집어넣나 보다.
아, 끄끈으로 안 오다가 집어넣죠. 위에다 올려야지. 일단은 설경을 향해서 출발을 합니다. 아, 진짜. 어우, 바람은 완전히 뭐 대청봉이야. 여기가 백록담이야. 시원하다가 바람 많이 분다. 요즘 들어서 이렇게 바람 많이 불 때는 선자령 5.7km, 먼 거리는 아닙니다. 시원하다, 시원해. 아까 차에서 내렸을 때 바람이 엄청 불었는데 이제 그늘지대 오니까 바람 암이 좀 잔잔하네요. 오늘 날씨는 그렇게 추운 날씨는 아닌데 바람 때문에 정말 추워요. 그리고 날씨가 따뜻하다고 그래서 옷을 좀 적게 입고 왔는데 아직도 겨울은 겨울입니다. 정말 춥긴 추워. 이제 조금 몸이 좀 따뜻해지기 시작했는데 그래도 체온 관리를 위해서는 좀 항상 준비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그리고 내가 아이젠은 두 개를 갖고 왔는데 준비 없는 사람이 있어서 아이젠 하나는 임대 줬어. 임대비 못 받는. 그래도 기분은 좋네. 갑시다.
사장님 배터리 몇 개 있어야 되겠어.
이렇게 추운 겨울이 지나고 나면은 따뜻한 봄이 오겠죠.
완전히 눈이 그 가루로 막 바뀌어가지고 아주 고와요. 요즘 들어서 이런 바람 마주치기는 쉽지 않은데, 똑바로 갈 수가 없어. 여기서도 이렇게 똑바로 못 가는데, 정상에 가려나 못 가려나. 이 눈 날리는 거지. 조금 전에 그곳에서는 똑바로 가는 게 굉장히 힘들었는데 이제 여기는 바람도 좀 덜 불고 갈만하네요. 이런 곳을 보고 안부라고 하죠. 안부. 안전한 곳. 조금 견딜만해요. 아, 진짜 아까는 날아갈 뻔했어요. 여기 계곡 고드름, 예, 고드름. 여기는 그 평지로서 그렇게 힘이 들거나 그런 거는 없어요. 아까 처음 시작할 때는 많이 추웠는데 지금은 이제 조금 땀도 나고 그러네요. 지금 많이 덥고 아마 등에는 좀 땀이 흐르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. 그래서 그 코스 선택을 잘해야 돼요. 이 겨울철에는. 아마 저쪽에 능선 쪽으로 갔으면은 똑바로 가지 못할 거예요. 근데 이쪽에는 약간의 그 계곡 쪽으로 이렇게 가다 보니까 위에는 나무가 막 흔들리고 정말 대단합니다. 근데 이제 여기는 바람 소리만 들리지 그렇게 그 바람이 불지는 않아요. 소리는 참 강하게 들리고 있습니다. 바람 소리.
머리 위에서 새벽 한 5시에 큰 그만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이 바람 소리가
휙 그러죠.
그냥 말 그대로 그 전봇대 그 선 그 있는 게 있어 하듯이 오늘 그런 바람 소리가 또 오늘
식지건 없는데?
아, 여기서 선봉이
줬어요.
같이 펴고 또.
우와. 물이 없어.
일부러 물 적게 해서 남기면 이게 처치 곤란이야.
물 좀 더 부어도 됐는데.
버리지도 못하고.
우와.
오늘 이 선자령에서는 등산의 묘미도 있지만은 바람과의 싸움, 바람의 묘미, 그리고 몇 번 느끼지 못한 그런 그 심한 바람, 똑바로 갈 수가 없는 그런 바람 속에서 하루를 마치는 것 같아요. 그래도 바람이 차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기분은 좋았습니다. 이렇게 하산하고 있어요. 눈길을. 도심에서 느끼지 못한 눈길을 걷고 있습니다.
아니, 화가 날 정도도 아니고 내가 신랑하고 내가 4살 내가 더 많거든. 신랑보다.